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라의 위대한 해상 영웅 장보고 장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보고 장군은 신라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 당나라로 건너갔습니다. 그곳에서 뛰어난 군사적 재능을 발휘해 해적을 소탕하고 신라와 당나라를 연결하는 중요한 인물이 되었죠. 그의 초기 생애는 단순한 군인에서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동아시아의 바다를 주름잡는 해상 군사력의 중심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팔백이십팔 년 신라로 돌아와 완도에 청해진을 설치했습니다. 청해진은 동아시아 해상 무역의 중심지로 자리 잡았고 이를 기반으로 해상권을 장악했습니다. 그의 강력한 해군은 해적들을 물리치고 안전한 무역 환경을 만들어 신라 경제를 번영시켰습니다. 정치적으로도 큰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정치적 야망은 결국 신라 귀족들의 반발을 사게 되었고 팔백사십육 년 그는 암살당하게 됩니다. 그의 최후는 비극적이었지만 그가 남긴 유산은 여전히 한국 해양사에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동아시아에서 신라의 해상권을 확립하고 무역을 통해 국가의 경제를 발전시킨 위대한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그의 청해진 설치는 한국 해양사에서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